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엄세입니다. 자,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인데요. 건이라는 그 동생 있잖아요.
Rocking the bougie Bayou aesthetic.
그 못생긴 동생. 그 동생이랑도 같이 할 건데.
아니 형, 내가 왜 못생겼어?
알았어. 알았어. 안, 안 못해. 오늘은 제가 큰 맘 먹었습니다. 뭐냐면요, 메가 상자를 까기로 했어요. 갑니다. 갑니다!
자, 불러주세요.
팔? 뭐야, 하나도 안 빛나? 반, 반짝 반짝 작은 별. 반짝 반짝. 한 번은 제발. 야! 야! 나 지금 땀나기 시작했어, 손에. 아니, 왜 안 빛나? 경고냐? 아니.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아니.
음.
아니! 어, 억까. 아!
안 나왔어? 너 그냥 사? 바로?
아. 아무것도 안 나오네.
Power bag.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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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하나, 아, 아무것도 안 나올 수가 없는 거냐, 이거?
아니?
없지. 이거 나, 내가 억까한 거지. 하... 아니, 뭐 어떻게 스킨도 안 나오냐, 그치, 거나.
Take a half human, half fly. All fabulous.
형, 나 이거 다섯 개만 더 모으면 돼.
아, 화나. 응. 그래.
같이 하자.
아, 진짜 짜증나. 지금 저 열받았습니다. 어, 할까?
Let's settle this beef.
아니, 형.
아,
Let's settle this beef.
나 좀 있으면 그러고 이십삼 랭크. 형, 나 이거 모아야지 뭐.
저 요즘에 이거를 올리고 있습니다.
I'm here to slay. Get out of my way.
이걸로.
I got moves. I smell a rat. Don't mess with my crew.
음, 찰리 어딨지? 아니, 근데 거나 아무것도 안 나온 거 진짜 억까지.
Let the carnival of carnage begin!
응.
그 일단 나 퀘스트 좀 하고 올게.
Oh, I won't bite, but I will buzz.
네, 지금
나도 쟁그랩 좀 하고 뭘.
여기 마지막에 찰리를 넣자.
Ta-da! Spin, swing, and circus bling!
가자.
써지?
Meow!
나 진짜 화난다? 백구십구 보석이나 썼는데. 아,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건이랑 브롤스타즈 보드게임을 했거든요.
Let's get physical.
거기에 오늘 다, 써, 다, 다 써버린 것 같아.
Physical.
아니, 진짜.
Claws are out. Free.
아, 짜증나. 아, 아우, 진짜. 아니, 뭐 어떻게 되는 게 하나도 없냐?
You are stuck with me.
어, 짜증나. 어, 아우, 진짜. 아니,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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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선, 뭐선이 이거.
Crazy.
어, 나를 봐, 제발. 건이 지금, 어, 나도 없다. 아,
우와, 겨우 살았네.
삼오십오니까 다섯 판 이기면 되고요.
Where, where did that small red dot go?
건아!
어.
건아! 진짜 형 짜증나겠지? 그치?
어.
아! 아! 으아!
Don't start believing.
아니, 뭐, 나는 뭐 하나도 안 나와? 아이! 건아? 건아, 너 왜 그랬어? 저주할 거야.
Mark my claws, you'll remember. Friends forever. Crying cat face.
와, 슬픈 고양이. 크라잉
I'm a cat. Of course I
가자!
엄마! 있잖아, 메가 상자에 깠거든? 뭐 나왔는지 알아? 아무것도 안 나왔어. 보석만 날려.
You are stuck with me.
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우.
맛있어?
오.
Me. Ow.
미, 아우.
Something smells fishy here, and I love it.
미, 아우.
토마토 더 줘, 건아?
일단 이건 저격수 되겠다.
더 줘? 싫어?
일단 쟤는,
왜? 맛있지 않아, 달고?
Oh, I'm fierce and I'm fly.
일단 무빙.
어? 좀 이따 먹어, 그러면?
일단 무빙.
야, 건아.
<laughs> Buzz off, baby.
앉아있어. 배, 밥 먹고 누가 그렇게 누워있어?
Oh, it's all love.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아빠. 아빠 지금 가, 간대요. 어, 잠깐만.
And I love it.
오이 그거니까. 오케이.
Wow, I'm a try to get over it.
한번 이겼고. 여기 콘서트 넣어야겠다.
This is so
누가 잠만, 누가 방금 입이 자식이 이러지 않았나요?
I've got a cat.
거나? 욕하면 안 된다. 알지? 잠깐만, 옆에 건이랑 하는데 지금 건이가 옆에 지금 절대군주 리코. 너무 좋, 부럽겠다. 좋겠다, 김건.
왜?
전 절대군주 리코랑 같이 하잖아.
Don't start believing.
나도 메가상자 세 번만 까면 되긴 한데.
아, 잠깐.
But I'm a cat.
어?
Live, love, laugh, and lick.
Live, love, left, and yes. 어, 잠깐만. 야옹, 야옹. 크크로 삥뽕 한 대도 안 맞았죠? 아무것도 못하죠? 몽타주, 몽타주.
Have waited all my nine lives for this moment.
크크크, 크크크.
야.
어? 아니, 엄마 이거 유튜브인데. 진짜요? 응. 아, 저희 엄마가 저를 안 믿어줘요. 진짜 나빠요. 아, 엄마. 왜?
My life is a circus and I love it.
아, 왜 이렇게 잘해? 와, 잠깐만.
Oh mon Dieu!
와. 와! 그래도 피오가 탱커가 자주 내오는 이 맵에선 좋, 좋긴 해.
Where, where did that small red dot go?
그래도. 아, 좋긴 한데. 아, 그래도 좋긴 해. 근데. 아니, 근데. 아, 크로가 아니라 콜레트지. 잠만, 저거 왜 십일이야, 둘 다! 어, 너 진다, 저거.
Cat's out of the bag.
저거 메이지만 잡으면 끝이거든?
아! 어, 저기 있다. 롤라 아니었어. 바본가? 카카카카카카카. 귀엽다. 응, 키트야. 너 공 쓰면 나도 공 쓸 거란다, 키트야.
Live, love, laugh, and lick. Pounce, flounce, and bounce.
우와! 키트로 삼 킬 들어가나요?
Feline frenzy.
역다. 어디서 나한테 역다를 날리고 있어? 제대로 하지도 못할 거면서 크크.
Sorry, got caught up in the moment.
코나정 전설! 전설! 와! 골드볼. 아, 짜릿해! 와, 이래가지고 내가 운이 없었던 거구나. 와, 오, 그래. 어떻게 메가 상자에서 그게 안 나오겠어.
Let's get physical. Physical.
어, 저 방금 심장 엄청 떨렸어요. 아, 심장. 심장 어떡할 거야. 아니, 레온. 물어내란 말이야.
Friends forever.
어?
Your manners.
어?
Have waited all my nine lives for this moment. Friends forever.
엄마 잠깐만. 자, 이 판만 하고 엄마가 나오래요. 지금 이게 엄마 폰이거든요. 음, 잠깐만. 에, 엄마 잠깐만!
This is better than my fanfic!
와, 세 개만 더 모으면 돼.
뭐?
하이퍼차지 스킨 다시 한번 들어봐.
I wanna be friends!
오, 뭐야?
으,
세던 공격.
Tais-toi.
일단 찐으로 된 거고요.
So, you wanna play rough?
뭐 있으면 뭐 생겼잖아요. 이것으로 오늘 유튜브 마치겠습니다.
Let's get physical. Physical.
안녕.